오늘 부품이 진짜로 어마어마한 그런 부품들이 포진해 있어가지고 오이피씨에서 작업한 것 중에 이 단일 본체 기준으로는 이게 가장 역대급 작업이 될 것 같아요. 뭐 천만 원대, 뭐 이천만 원대까지는 작업을 해봤는데 이거는 삼천만 원대 <laughs> 컴퓨터인데 이게 뭐를 해야 삼천만 원이 나오나 이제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뭐 그런데 주요 부품 중에서 일단은 그래픽카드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래픽카드가 아니에요. RTX 육천이라고 되어 있죠? Ada Generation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보통 게임용이라 하는 그런 용도로 쓰는 일반적인 거에서 뭐 사공팔공 슈퍼, 뭐 사공구공 이렇게 되는데 그런 그래픽카드랑 이제 좀 계열이 다른 쿼드로 계열. 쿼드로 계열은 이제 보통 작업용이에요. 렌더링 그쪽이라서 딥러닝 같은 작업을 할 때 엄청 최상급 제품들 육천 계열로 나오는데 이게 보통 그 전에 삼천, 사천, 오천 막 이렇게 같이 나왔고 육천 계열은 단가가 좀 많이 비싸요. 얘 같은 경우는 천이백만 원이 넘어갈 그 정도 수준이거든요. 보통 완전히 머신러닝을 하는 이제 그런 피씨에만 들어가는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씨피유 자체도 일반적으로 쓰지 않는 피씨예요. 이제 스레드리퍼 프로들 여러 가지 그 전에도 나왔겠지만 그 전 세대 제품들 말고 새로 나온 스레드리퍼 프로 중에 스톰 픽 계열이 있는데 칠구팔오 더블유엑스예요. 코어가 육십사 코어, thread 백이십팔, 육십사 코어 백이십팔 thread 제품으로서 엄청나게 씨피유 연산력을 갖고 있을 텐데 이것도 당연히 일반적으로 쓰는 제품은 아닐 거고요. 지금 이 컴퓨터 같은 경우는 연구소에서 연구 목적으로 쓰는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작업은 아닐 텐데 이렇게 고사양 컴퓨터를 나가면서도 그냥 나가기엔 너무 이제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냥 영상에 담아보는 겁니다. 아, 요런 피씨들도 있구나, 요런 거를 그냥 보여드리려고 촬영하고 있고요. 그 스레드리퍼 프로용 보드들은 더블유알엑스 구십이라는 소켓을 지원을 하는데 이 씨피유랑 연결되는 거랑 팔십이라는 또 소켓이 있어요. 그거는 스레드리퍼에서 종류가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팔십 시리즈랑 팔십오라는 더블유엑스 이 제품하고 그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오 시리즈로 끝나는 제품들은 구십으로 끝나는 이런 보드들을 써야 제 성능이 다 발휘가 돼요. 호환성이. 호환성 관련돼서 체크를 꼭 하셔야 되는 거는 그냥 짧게나마 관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이번에 조립할 제품은 더블유알엑스 구십이 세이지 에스이 제품으로 최종 선정이 되어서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에이수스 제품들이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이제 가장 좀 안정성 있게 잘 만들어져서 나와요. 최상위 라인업 중에서는 에이수스를 선호를 할 수밖에 없는 게 그만큼 전통의 강호 그런 느낌이에요. 항상 최상급 제품들이 나올 때는 테스트를 우리가 이렇게 일일이 해볼 수가 없잖아요. 어떤 게 불량인지 아닌지 잘 만들어졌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안정성 있게 그 검증돼서 나오는 그런 보드들을 쓸 수밖에 없는데, 뭐 이거 외에도 이제 뭐 기가바이트나 그런 제품들도 당연히 있을 테지만 에이수스 제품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가 지금 하나 더 보이는데 얘 같은 경우는 에이수스 거 프로아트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인데 요 제품이 있는데 요 제품이 왜 더 들어가느냐? 그래픽카드를 하나 더 쓸 일이 있나 봐요. 추가적으로 영상 연결하며 작업을 또 걸 게 있고, 얘는 얘대로 뭐 렌더링을 건다거나 아니면 딥러닝을 작업을 걸고, 용도가 각각 따로따로 있는 추가적으로 필요한 그런 상황이라서 이건 요청사항에 의해서 추가가 된 겁니다. 저장장치는 크루시얼 램인데 티 칠공오 제품이에요. 젠 파이브가 지원이 되는 제품인데 사 테라짜리 제품을 두 개를 썼어요. 고가의 제품들은 보통은 잘 안 쓰는데 작업할 때 아무래도 이제 속도의 영향도 당연히 받을 테고 일 분 일 초가 소중할 테니까 고가의 제품에 더 고용량 제품이 필요로 하니까 그에 맞춰서 선정이 된 제품입니다. 이번에 쓰는 쿨링 또한 일반적으로 좀 잘 안 쓰는 제품일 거예요. 일단은 얘 같은 경우는 팬택에서 나온 제품인데 글라시어 원 사이공 디 삼십 제품이에요. 백사십짜리 팬이 세 개 들어가는 요 구조는 이제 일반적인 케이스는 당연히 안 들어가는데 세 개가 지원이 되는 케이스들이 이제 간혹 있죠. 네, 그 케이스들 중에서 이제 하나가 에보 엑스엘 제품이에요. 일단 팬택 이 제품은 일반적으로 많이 안 쓰는데 선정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보드가 일반적인 소켓이 아니에요. 이 소켓은 여기 보시면 소켓명이 그 에스티알 파이브, 그러니까 더블유알엑스 구십이라는 요 보드 소켓의 규격은 일반적인 소켓 가이드로는 장착이 안 돼요. 그래서 그게 호환되는 그런 제품이어야 되는데 이 제품이 성능도 성능이지만 그 소켓 호환이 돼요. 그래서 글라시어 제품으로 최종 선정이 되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리안리 에보 엑스엘 제품의 팬 튜닝은 측면 세 개, 하단부 세 개, 상단부는 수냉 장착, 그 다음에 후면부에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하나 들어갈 거예요. 플러스 팬이 더 들어가 있어요. 지금 팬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가 백사십 밀리미터짜리 아홉 개고요. 그다음에 백이십짜리 하나인데 엑스엘 이 제품에 앞에 보면은 이렇게 메쉬 키트이 있어요. 이 메쉬 키트을 장착을 하게 되면은 전면에도 팬 튜닝을 할 수 있게끔 가능해요. 이렇게 이번에는 메쉬 키트을 이용을 해서 전면에도 팬 세 개를 더 추가할 예정이에요. 전면에 백사십짜리 팬 세 개, 측면 백사십짜리 세 개, 하단부 백사십짜리 세 개, 이렇게 해서 백사십짜리 아홉 개가 더 추가가 될 거예요. 녹타 팬으로 추가를 할 거고, 후면은 백이십짜리가 돼서 백이십짜리 하나를 낄 거고요. 상단은 네, 글라시어 제품으로 장착을 할 예정입니다. 엄청 어려운 그런 조립은 아닌데 이게 고가의 제품을 다루다 보면은 아무래도 더 이제 조심스럽고 신경 쓸 것 자체가 더 많다 보니까 이번은 아마 이렇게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 전반적인 거는 이제 후반부 이렇게 어떤 모습으로 최종 완료가 됐는지 뭐 그런 일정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언박싱하는 모습들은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통 일반적으로 다룰 수가 없잖아요, 이런 고가의 제품들을. 그래서 언박싱하는 모습으로 좀 남겨놓으면 저도 아, 이거 이렇게 생겼었구나 막 이렇게 저도 이제 맨날 까먹으니까요. 네, 한번 다뤄본 제품들을 계속 다 기억할 수는 없다 보니까 언박싱 한 거 영상으로 남겨두면 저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이번에 남겨놓을 거고요. 일단 우선적으로 제일 궁금한 거는 Ada 육천입니다. 육천 제품을 써볼 건데, 여기 보면 이제 정품도 있고 정품 아닌 이제 병행 제품도 물론 있을 거예요. 근데 병행 수입이랑 정품이랑 제품 자체의 차이점은 아마 없을 건데, warranty를 누가 보장해 주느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누가 감당하느냐, 뭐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가 있을 거고요.
오이피씨.
자, 그렇게 비쌀 제품처럼 안 보이는데 <laughs> 근데 너무 어마무시하게 비싸. 십이 핀 케이블 하나 들어가고 디피랑 에이치디엠아이랑 변환하는 거. 디피만 네 개 있네. 그래서 에이치디엠아이 쓸 일이 있으면 써서 변환하라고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전원 케이블 Y젠더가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전압을 엄청 많이 먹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라는 거에 대한 반증인 것 같고요. 네, 보통 많이 먹는 애들은 이제 네 개까지도 이렇게 문어발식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두 개로 되어 있어서 팔 핀 두 개로도 커버가 된다라는 뜻이라서 전력을 엄청 많이 먹는 상황은 아닌가 봅니다. 네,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어 보이네요. 멀티 파워, 파워 두 개 연결할 때 파워 둘 다 이렇게 전원을 on off하고 컨트롤하기 위해서 필요한 Y 케이블, 씨피유 포트를 피씨아이 익스프레스 포트로 바꿔주는, 그러니까 보면 둘 다 십이 볼트를 쓰는 라인인데 포트의 규격이 다르고 방식이 이제 구조가 다른데, 혹시라도 케이블 부족하면 이거 써서 팔 핀짜리까지도 메인보드 쪽 들어가는 쪽 포트의 파워의 전원을 이쪽으로 연결해서 쓸 때 필요할 수도 있을까봐 추가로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어우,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게 무거운데 여기부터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구성용품들이 특이한 게 많이 있네요. 그 다음에 이거 이제 그 뭐야 씨피유 쪽 쿨링 할 때 이렇게 발열부에 이렇게 연결해주는, 옛날에는 이거 이렇게 많이 여기다 팬 달아가지고 이렇게 씨피유 쪽 옆에 phase부 발열시켜주는데 구조로 이렇게 썼긴 했는데, 지금 쓴 저 보드 같은 경우에는 그런 팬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여기.
지금 연결하는 램은 육십사 기가짜리 삼성 거 램이고 이씨씨 램 지원되는 서버용 램입니다. 육십사 기가짜리 총 네 개 해서 이백오십육 기가. 일반 보드에는 이씨씨 전용 램을 못 쓰는 경우가 당연히 많아서 이씨씨 램을 쓰는 경우가 이제 거의 많이 없어서 이 램이 특이해 보일 것 같은데, 하나 보여주자면 칩이 앞뒤로 엄청나게 많고 중앙에 이제 이씨씨 컨트롤하는 추가적인 부분까지. 오, 두꺼워. 야, 있어 보인다. 남들과는 다르다는 느낌을 딱 주네. 이번에 사용할 파워는 실버스톤 거 제품인데 헤라 이공오공 알 플래티넘 제품이에요. 이천 와트 넘는 제품들 중에서 에이티엑스 삼 점 영 그 지원되는 케이블들, 그거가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있는 제품들이 많이는 없는데 이제 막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거 제품인데 에이티엑스 삼 점 일 지원되는 거 중에 플래티넘 등급 제품을 고른 게 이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제 대부분 파워들이 발열이 생기면은 팬이 도는 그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 보니까 attention 문구로 이렇게 그 내용이 있는 것 같은데, 웬만한 사용량으로는 이게 발열이 막 그렇게 막 생기지 않아요. 그러면은 팬도 안 돌아요. 근데 이제 보통 팬이 초기에 안 도는 걸 가지고 팬 불량이다, 교환 관련된 요청을 하거나 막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문구까지 넣는 것 같은데, 과부하가 걸리고 열이 나면은 팬이 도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만약에 이제 fanless로 on을 해놓으면은 아마 이제 팬이 계속 안 돌 것 같고, 오프로 해놔야지 발열 생기면 도는 그런 구조로 작동을 할 것 같습니다. 에이티엑스 삼 점 일 포트가 두 개. 센서의 전원을 별도로 주는 케이블이 있어요. 여기 안에 있는 센서한테 전력을 주기 위해서 이쪽에서 병렬로 연결됐네. 색값을 받아서 얘로 다시 들어가네. 그렇게 따지면 안쪽에서 바로 전기 해주지. 근데 요 방식으로 하는 게 설계상은 좀 더 깔끔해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선 전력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전력이 들어가네, 이쪽으로. 요 안에서 센서 값을 쓰고 하는데 쓰는 그런 포트인 것 같아요. 오, 이야, 샘물이 피씨아이. 피씨아이가 지금 쓸 일은 없지만 그래도 나중에 혹시라를 위해서 몇 개는 연결해 놓을 거고요.